안녕하세요. 지금으로부터 1년 전 오늘 2024년 7월 11일 1분 쇼츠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입니다. 비트코인 다시 7만 달러 눈앞. 전날 밤 미국 CPI 소비자물가지수 발표를 앞두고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투자자들은 금리 동결 기대감에 다시 상승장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슈입니다. 전국 폭염특보 열대야 본격적으로 시작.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경보가 내려졌습니다. 서울은 체감온도 37도, 밤에도 30도를 넘는 열대야 주의보. 물 자주 마시고 실외 활동은 최대한 피하세요. 세 번째 이슈입니다. 파리올림픽 D-15 태극전사 결단식 열려. 파리올림픽을 앞두고 국가대표 선수단 결단식이 서울에서 열렸습니다. 목표는 종합 10위권 진입. 국민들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2024년 7월 11일 1분 쇼츠 마무리하겠습니다. 1분 쇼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만나요.